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습니다. 토론토 명문 사립학교 학생들이 한국에서 겪은 일이 캐나다 전체를 뒤흔들고 있습니다. 이들은 단 일주일 만에 자신들이 평생 믿어왔던 선진국이라는 개념을 완전히 뒤집어 버렸습니다. 이게 정말 아시아 맞아? 처음 인천공항에 내린 순간 학생들의 입에서 나온 말입니다. 자동 출입국 심사, 바닥 냉방 시스템, 안내 로봇. 그들이 상상했던 후진국 한국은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더 충격적인 건 다음이었습니다. 밤 열한 시, 여성들이 혼자 거리를 걸어다니는 모습. 자물쇠 없이 세워진 자전거들. 열네 시간 전 세계에서 가장 안전하다고 믿었던 캐나다에서 온 이들에게 서울의 안전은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토론토에서는 해가 지면 피하라고 배웠는데 학생 마크의 이 말은 그들이 받은 충격을 고스란히 보여줍니다. 그런데 진짜 충격은 따로 있었습니다. 부모들이 반대했던 이 여행이 끝난 후 학부모들 스스로가 한국행 항공표를 예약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우리가 얼마나 무지했는지 깨달았다. 이것이 바로 한 학부모가 한 말입니다. 과연 이 학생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그들이 본 한국의 진짜 모습은 무엇이었을까요? 지금부터 여러분께 그 놀라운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바로 토론토 세인트 마이클 아카데미의 십이 학년 학생 윌리엄입니다. 오늘은 제가 겪은 특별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해요. 우리 학교는 토론토에서도 손꼽히는 사립학교였어요. 매년 졸업여행은 유럽이 전통이었고 올해도 파리와 로마 십사 일 코스가 확정되어 있었습니다. 친구들과 저는 에펠탑 앞에서 찍을 사진을 상상하며 설레어 했어요. 부모님들도 일 년 전부터 비용을 준비해 주셨거든요. 그런데 삼월 둘째 주 갑작스럽게 모든 게 바뀌었습니다. 윌슨 교장 선생님이 전교생을 강당에 모아놓고 충격적인 발표를 하셨어요. 유럽 내 안전 문제로 인해 졸업여행 목적지를 변경합니다. 새로운 여행지는 대한민국 서울입니다. 교실이 순간 술렁거렸어요. 마크가 큰 소리로 한국이라고요? 거긴 아직 개발도상국 아닌가요? 라고 말했고 제시카는 케이팝 말고 뭘 볼 게 있다고요? 라며 비웃었습니다. 솔직히 저도 실망했어요. 친구들 사이에서는 차라리 여행을 안 가는 게 낫겠다는 말까지 나왔거든요.
그날 저녁 부모님들의 항의 전화가 학교로 쏟아졌어요. 우리 어머니도 아이에게 무엇을 배우게 하겠느냐며 화를 내셨습니다. 하지만 이미 항공료와 호텔이 예약된 상황이었고 교장 선생님은 이번 기회에 아시아 문화를 직접 경험해보는 것도 의미가 있을 것이라고 설득하셨어요. 결국 우리는 마지못해 한국행을 받아들였습니다. 출발 전날 밤, 저는 유튜브에서 서울 영상들을 찾아봤어요. 높은 빌딩들과 네온사인이 가득한 모습이 보였지만 여전히 어쩔 수 없는 선택이라는 생각뿐이었습니다. 사실 우리 대부분은 한국에 대해 아는 게 거의 없었어요. 비티에스나 블랙핑크 정도? 그마저도 관심 없는 친구들이 더 많았습니다. 부모님들은 적어도 영어가 통할까? 하고 걱정하셨고 저희는 음식이 너무 매우면 어떡하지? 하며 불안해했어요. 드디어 출발일이 되었습니다. 피어슨 국제공항에서 에어캐나다 직항편에 오를 때만 해도 우리 스무 명의 학생들은 여전히 시큰둥한 표정이었어요. 열네 시간이라는 긴 비행시간도 부담스러웠고 무엇보다 왜 하필 한국이어야 했을까 하는 아쉬움이 컸거든요. 열네 시간의 긴 비행이 끝나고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했을 때 저는 정말 놀랐습니다. 현대적이고 웅장한 건물의 친구들도 생각보다 크네 라며 수군거렸어요. 입국 심사장에서 첫 번째 충격이 왔습니다. 자동 출입국 심사대를 본 마크가 우와, 토론토 공항보다 훨씬 첨단적이잖아 라고 감탄했어요. 여권을 기계에 대고 얼굴 인식으로 삼 분 만에 통과했습니다. 피어슨 공항에서는 항상 길게 기다려야 했거든요. 수화물 찾는 곳에서 바닥에서 시원한 바람이 나오자 에밀리가 바닥에서 에어컨이 나와 라며 신기해했어요. 바닥 냉방 시스템이었는데 캐나다에서는 본 적 없는 기술이었습니다. 그런데 진짜 충격은 로봇이었어요. 귀여운 안내 로봇이 다가와서 안녕하세요. 도움이 필요하시면 말씀해주세요 라고 하자 제시카가 로봇이 말을 해 라며 놀라 뒤로 물러섰습니다. 면세점들이 토론토 시내 백화점보다 크고 화려했고 식당가의 자동 주문 키오스크도 놀라웠어요. 데이브가 이거 완전 편하잖아. 캐나다에서는 왜 안 하지? 라고 말했습니다. 화장실의 자동 변기 뚜껑과 온수 시트의 토니가 미래에서 온 화장실 같다며 사진까지 찍었어요. 공항철도에서도 계속 놀랐습니다. 편안한 좌석에 무료 와이파이까지. 열차에서 실시간으로 인스타그램에 사진을 올릴 수 있다니 캐나다 지하철과는 차원이 달랐어요. 창밖 서울 풍경도 예상과 달랐습니다. 고층 아파트들이 질서정연하게 늘어서 있고 도로도 깔끔했어요. 제가 생각했던 혼잡한 아시아와는 전혀 달랐습니다.
호텔에 도착한 건 저녁 여덟 시였어요. 윌슨 선생님이 오늘은 간단히 저녁 먹고 쉬자고 하셨지만 창밖 서울 도심의 모습에 저희는 잠들 수가 없었습니다. 명동 거리로 나간 순간 또 다른 충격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밤 열 시가 넘었는데도 거리가 낮처럼 밝고 활기찼습니다. 토론토에서는 해가 지면 다운타운도 조용해지는데 여기는 오히려 더 붐비는 느낌이었어요. 가장 놀라운 건 여성들이 혼자 걷는 모습이었습니다. 늦은 시간인데도 여자친구들끼리, 심지어 혼자서도 자연스럽게 길을 걸어 다니더라고요. 에밀리가 토론토에서는 밤에 혼자 다니지 말라고 배웠는데 라며 속삭였어요. 편의점에서 또 놀랐습니다. 이십사 시간 운영인 것도 신기했지만 매장 안에 테이블과 의자가 있어서 사람들이 편안하게 앉아 음식을 먹고 있었어요. 마크가 여기 편의점이 우리나라 카페보다 좋은데? 라고 말했습니다. 지하철역 근처에서는 더욱 안전함을 느꼈어요. 씨씨티비가 곳곳에 있었고 경찰관들도 친근하게 순찰을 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무엇보다 시민들의 질서 의식이 놀라웠어요. 횡단보도에서 신호를 지키는 건 기본이고 길거리에 쓰레기 하나 보기 어려웠습니다. 거리 음식을 파는 포장마차들도 신기했어요. 토론토에서는 푸드트럭이 있긴 하지만 이렇게 늦은 시간까지 운영하는 곳은 드물거든요. 떡볶이, 호떡, 붕어빵을 파는 아저씨들이 정말 친절했습니다. 제가 제일 놀란 건 교통 질서였어요. 택시들이 클렉슨을 거의 안 울리더라고요. 토론토 다운타운은 밤에도 차 소음이 시끄러운데 여기는 조용했습니다. 버스 정류장에서도 사람들이 차례대로 줄을 서서 기다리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어요. 늦은 시간에 문을 연 서점도 있었습니다. 교보문고라는 곳이었는데 밤 열한 시가 넘었는데도 사람들이 책을 보고 있더라고요. 제시카가 토론토에서는 서점이 저녁 여덟 시면 문 닫는데 여기는 정말 다르네라며 감탄했어요. 피씨방이라는 곳도 처음 봤습니다. 이십사 시간 운영이라는 간판을 보고 들어가 봤는데 깨끗하고 시설도 좋았어요. 게임하는 사람들도 조용히 자기 자리에서만 집중하고 있었습니다. 호텔로 돌아가는 길에 한강이 보였어요. 강변에도 불빛이 켜져 있고 늦은 시간인데도 산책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데이브가 저기 혼자 조깅하는 여자도 있네. 진짜 안전한가 봐라고 말했어요. 윌슨 선생님이 여러분, 어떤가요? 생각이 바뀌나요? 라고 물었을 때 저희는 솔직히 당황스러웠어요.
하루 종일 받은 충격들이 너무 컸거든요. 사라가 선생님, 여기가 정말 아시아 맞나요? 캐나다보다 더 선진적인 것 같은데요 라고 말했습니다. 둘째 날 아침, 호텔 조식부터 충격이었습니다. 김치, 미역국, 계란찜 같은 한국 음식들이 함께 나왔는데 처음엔 다들 주저했어요. 특히 빨간 김치를 보고 토니가 이거 정말 먹어도 되는 거야? 라며 겁을 냈습니다. 그런데 용기를 내서 한 입 먹어본 순간 생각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아삭한 식감과 새콤한 맛이 의외로 좋았거든요. 마크가 이거 생각보다 맛있는데 우리나라 피클과 비슷하네라고 말했습니다. 점심으로 간 삼겹살집에서는 더 큰 놀라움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고기를 주문하자 김치, 콩나물, 시금치 등 열 가지가 넘는 반찬들이 무료로 나왔습니다. 에밀리가 이거 다 서비스예요? 토론토에서는 소스 하나 더 달라고 해도 돈을 받는데 라며 놀라워했어요. 직접 고기를 구워 먹는 것도 신기했습니다. 캐나다에서는 대부분 요리된 음식이 나오는데 여기서는 테이블에서 직접 요리를 하더라고요. 제시카가 이거 재미있다. 마치 캠핑하는 기분이라며 좋아했습니다. 쌈을 싸먹는 문화도 처음이었어요. 상추에 고기와 마늘, 된장을 올려서 한 입에 먹는 거였는데 정말 맛있었습니다. 사라가 이렇게 먹으니까 야채도 많이 먹게 되네라고 말했어요. 가격도 놀라웠습니다. 스무 명이 배불리 먹었는데 토론토 절반 가격이었어요. 데이브가 우리나라에서 이 정도 먹으려면 한 사람당 오십 달러는 들 텐데라며 계산서를 다시 확인했습니다. 저녁에는 치킨집에 갔어요. 한국식 프라이드 치킨이 이렇게 바삭하고 맛있을 줄 몰랐습니다. 양념치킨의 달콤매콤한 소스는 정말 중독적이었어요. 무와 피클도 무료로 주는데 기름진 음식과 완벽한 조화였습니다. 다음날 떡볶이를 처음 먹어봤는데 매운 것을 못 먹는 친구들도 이 정도 매운맛은 괜찮다며 계속 먹었어요. 어묵과 함께 먹으니 더 맛있었습니다. 토니가 이거 완전 중독성 있다며 두 번째 접시를 주문했어요. 편의점 음식도 수준이 높았습니다. 삼각김밥, 컵라면, 도시락까지 모든 게 신선하고 맛있었어요. 특히 비빔밥 도시락을 먹어본 마크가 이거 레스토랑 음식 같은데 편의점에서 이런 걸 팔다니라며 감탄했습니다. 카페 문화도 인상적이었어요. 스타벅스보다 저렴한데 맛은 더 좋은 한국 카페들이 많았습니다. 디저트로 나온 팥빙수와 호떡은 정말 달콤했어요. 에밀리가 이거 집에 가서도 먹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가장 놀라운 건 서비스였어요. 어느 식당을 가도 물은 셀프로 무료였고 화장지나 젓가락도 마음껏 쓸 수 있었습니다.
사장님들도 외국인인 저희에게 친절하게 음식 먹는 법을 알려주셨어요. 윌슨 선생님이 음식으로 문화를 이해할 수 있다고 하는데 여러분은 어떤가요? 라고 물었을 때 제시카가 대답했어요. 처음엔 김치를 거부했는데 이제는 집에 돌아가서도 찾게 될 맛이에요. 셋째 날, 본격적인 서울 탐방이 시작되었습니다. 지하철을 타는 순간부터 또 다른 놀라움의 연속이었어요. 역사가 이렇게 깨끗하고 현대적일 줄 몰랐습니다. 티머니 카드로 개찰구를 통과하니 정말 편리했어요. 토론토의 프레스토 카드보다 반응이 빠르더라고요. 마크가 이거 완전 빠르네. 우리는 가끔 두 번 찍어야 하는데 라고 말했습니다. 지하철 플랫폼에서 가장 놀란 건 실시간 도착 정보였어요. 전광판에 호선 강남행 이 분 삼십 초 후 도착이라고 정확하게 나오더라고요. 데이브가 토론토에서는 지하철이 언제 올지도 모르는데 여기는 초까지 알려주네라며 감탄했어요. 지하철 안은 더욱 놀라웠습니다. 냉방이 완벽했고 의자도 편안했어요. 무엇보다 무료 와이파이가 빵빵하게 터져서 이동하면서도 인터넷을 자유롭게 쓸 수 있었습니다. 에밀리가 지하에서도 유튜브가 이렇게 빨리 로딩된다고 라며 신기해했어요. 러시아워 시간에도 질서가 놀라웠습니다. 사람들이 먼저 내리는 사람을 기다린 후에 타더라고요. 토론토에서는 가끔 밀어내면서 타는 사람들이 있는데 여기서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없었어요. 지하철 노선도도 정말 체계적이었습니다. 색깔로 구분되어 있어서 한국어를 몰라도 쉽게 찾을 수 있었어요. 환승하는 것도 표시가 잘 되어 있어서 헤매지 않았습니다. 제시카가 이거 토론토보다 훨씬 알아보기 쉽다고 말했어요. 버스도 인상적이었어요. 정류장마다 언제 올지 전광판으로 알려주고 버스 안에서도 다음 정류장을 음성으로 안내해줬습니다. 심지어 영어 안내방송도 나오더라고요. 택시는 정말 깨끗했습니다. 좌석에 덮개도 씌워져 있고 기사님들도 정말 친절했어요. 카드 결제도 되고 영수증도 자동으로 나왔습니다. 토니가 우리나라 택시는 가끔 카드 결제 안 된다고 하는데 여기는 정말 편리하다며 놀라워했어요. 케이티엑스를 타고 부산을 다녀온 날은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시속 삼백 킬로미터로 달리는데도 흔들림이 거의 없었어요. 좌석도 비행기 일 등석 수준이었습니다. 사라가 이거 완전 미래 기차잖아. 캐나다에는 이런 기차 없는데라고 말했어요. 기차 안에서도 와이파이가 잘 터졌고 콘센트도 있어서 핸드폰 충전을 할 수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정시 운행이 놀라웠어요. 출발 시간과 도착 시간이 정확히 맞더라고요. 지하철역과 연결된 지하상가도 신기했습니다.
비 오는 날에도 지하로만 이동해서 쇼핑을 할 수 있었어요. 마크가 토론토 겨울에 이런 게 있으면 정말 좋을 텐데라며 아쉬워했습니다. 교통카드 하나로 지하철, 버스, 심지어 편의점에서 결제까지 가능한 것도 편리했어요. 데이브가 이거 하나면 다 되네. 우리는 여러 개 카드를 들고 다녀야 하는데 라고 감탄했습니다. 윌슨 선생님이 교통 시스템을 보면 그 나라의 발전 수준을 알 수 있다고 하는데 여러분 생각은 어떤가요? 라고 물었을 때 저희는 모두 고개를 끄덕였어요. 넷째 날 저녁 윌슨 선생님이 오늘은 한강공원에 가보자고 제안하셨어요. 솔직히 처음엔 그냥 강변공원이겠거니 했는데 도착해보니 완전히 다른 세계였습니다. 저녁 여덟 시가 넘었는데도 공원이 활기차게 살아있었어요. 가족들이 돗자리를 펴고 치킨을 먹고 있고 연인들이 산책을 하고 있었습니다. 토론토에서는 해가 지면 공원이 위험해진다고 배웠는데 여기는 정반대였어요. 가장 놀라운 건 자전거들이었습니다. 자물쇠 없이 그냥 세워져 있는 자전거들을 보고 마크가 이거 진짜야? 도난당하지 않나? 라고 물었어요. 지나가던 한국인이 여기서는 남의 자전거 훔치는 사람 없어요 라고 영어로 대답해 주셨습니다. 한강에서 치킨을 시켜 먹는 문화도 신기했어요. 배달앱으로 주문하니 삼십 분 만에 공원까지 배달이 왔습니다. 에밀리가 공원에서 배달 음식을 이런 서비스는 처음 봐라며 놀라워했어요. 강변을 따라 산책로가 정말 잘 조성되어 있었습니다. 조깅하는 사람들, 자전거 타는 사람들, 산책하는 가족들이 각각의 길을 이용하고 있었어요. 데이브가 이렇게 체계적으로 만든 강변공원은 처음 봐라고 감탄했습니다. 밤 열 시가 넘었는데도 혼자 조깅하는 여성들을 많이 봤어요. 토니가 토론토에서는 밤에 혼자 운동한다는 건 상상도 못하는데라며 신기해했습니다. 정말 안전한 나라라는 걸 실감했어요. 한강 위로 보이는 다리들의 야경도 아름다웠습니다. 반포대교에서 나오는 무지개 분수쇼를 보며 제시카가 이거 완전 예술작품이네라고 말했어요. 음악에 맞춰 춤추는 물줄기가 정말 환상적이었습니다. 공원 곳곳에 편의시설도 잘 갖춰져 있었어요. 깨끗한 화장실, 음수대, 쓰레기통이 적절한 간격으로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모든 게 무료였어요. 사라가 토론토 공원은 주차비도 받는데 여기는 정말 시민들을 배려하는구나라고 말했습니다. 강에서 수상 스포츠를 즐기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카누, 패들보드를 타는 모습을 보며 도심 한가운데서 이런 활동을 할 수 있다니라고 놀랐습니다. 수질도 생각보다 깨끗해 보였어요. 벤치에 앉아서 강을 바라보고 있는데 옆에 계신 할아버지가 말을 걸어주셨어요.
어디서 왔냐고 물으시길래 캐나다요라고 대답했더니 영어로 한국 어때요? 라고 물어보셨습니다. 정말 친근하셨어요. 한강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건 세대를 초월한 모습이었어요. 할머니와 손자가 함께 산책하고 젊은 커플들과 중년 부부들이 같은 공간에서 자연스럽게 어울리고 있었습니다. 밤 열한 시가 되어서야 호텔로 돌아가는데 여전히 사람들이 있었어요. 마크가 이런 여유로운 밤 문화는 정말 부럽다고 말했습니다. 치킨 포장지를 깨끗이 정리하고 쓰레기통에 버리는 시민들의 모습도 인상적이었어요. 윌슨 선생님이 여러분, 한강에서 무엇을 느꼈나요? 라고 물었을 때 에밀리가 대답했어요. 여기선 남의 것을 믿는 게 당연한 것 같아요. 정말 신뢰 사회구나 싶었어요. 벌써 엿새가 지나고 마지막 날이 되었습니다. 일주일이 이렇게 빨리 지날 줄 몰랐어요. 처음엔 언제 집에 가나 했던 친구들이 이제는 벌써 끝이야 라며 아쉬워하고 있었습니다. 마지막 날 쇼핑을 위해 명동과 강남을 돌아다녔어요. 한국의 결제 시스템에 또 한 번 놀랐습니다. 카드는 물론이고 휴대폰으로도 결제가 되더라고요. 마크가 이거 완전 편하네. 지갑 없이 돌아다녀도 되겠어라며 신기해했어요. 화장품 가게에서는 직원들이 정말 친절했습니다. 외국인인 저희에게 영어로 제품 설명을 해주고 샘플도 많이 주셨어요. 에밀리가 토론토에서는 이렇게 친절한 서비스 받기 어려운데 라고 말했습니다. 옷가게에서도 놀랐어요. 사이즈가 다양하고 스타일도 독특했습니다. 가격도 합리적이어서 친구들이 여러 벌씩 샀어요. 제시카가 한국 패션이 이렇게 예쁠 줄 몰랐어라며 쇼핑백을 들고 다녔습니다. 노래방에서의 경험은 정말 특별했어요. 처음에는 한국 노래를 부를 수 없을 거라 생각했는데 영어 자막이 나오는 케이 팝 곡들이 많았습니다. 비티에스의 다이너마이트를 다 같이 부르며 정말 즐거웠어요. 신기한 건 노래방에서 음식도 주문할 수 있다는 거였어요. 치킨과 피자를 시켜서 노래하면서 먹었습니다. 토니가 이런 문화는 정말 재미있다. 캐나다에도 있으면 좋겠어라고 말했어요. 한국어도 조금씩 배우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맛있어요. 정도는 자연스럽게 말할 수 있게 되었어요. 가게 사장님들이 저희가 한국어로 인사하면 정말 좋아하셨습니다. 지하철에서 만난 한국 학생들과도 친해졌어요. 영어를 배우고 싶다며 저희에게 말을 걸어왔는데 서로 언어를 가르쳐주며 친구가 되었습니다. 사라가 이런 자연스러운 문화 교류는 정말 소중한 경험이라고 말했어요. 한국의 스터디 카페도 신기했습니다.
이십사 시간 운영되는 곳도 있고 정말 조용하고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이었어요. 데이브가 토론토 도서관보다 더 좋은 것 같아라며 감탄했습니다. 마지막 저녁은 한정식을 먹었어요. 작은 접시에 다양한 음식들이 나오는 걸 보고 모두 놀라워했습니다. 정갈하고 건강한 음식들이었어요. 처음엔 생소했던 나물들도 이제는 맛있게 먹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호텔 근처 카페에서 마지막 밤을 보냈어요. 늦은 시간까지 문을 연 카페에서 한국 여행 사진들을 정리하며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마크가 정말 돌아가기 싫다고 말하자 모두 공감했어요. 윌슨 선생님이 처음 한국에 온다고 했을 때와 지금 기분이 어떻게 달라졌나요? 라고 물었을 때 에밀리가 대답했어요. 처음엔 억지로 온 여행이었는데 이제는 조금 더 머물고 싶어요. 짐을 싸면서도 계속 아쉬웠어요. 한국에서 산 옷들, 화장품들, 그리고 수많은 사진들을 보며 언제 다시 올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토니가 대학교 졸업하면 꼭 다시 오고 싶다고 말했어요. 친구들과 한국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것에 대해 이야기했는데 모두 다른 대답이 나왔어요. 음식, 교통, 안전, 친절함. 하지만 공통점은 생각보다 훨씬 좋았다는 거였습니다. 토론토로 돌아온 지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인천공항에서 이별할 때의 아쉬움이 아직도 생생해요. 친구들과 저는 한국에서 찍은 수백 장의 사진과 영상을 가족들에게 보여주느라 바빴습니다. 부모님들의 반응이 가장 놀라웠어요. 처음 한국 여행을 반대했던 우리 어머니가 이게 정말 한국이야? 생각보다 훨씬 발전했네라며 감탄하셨습니다. 지하철 영상을 보고는 우리보다 교통 시스템이 좋은 것 같다고 인정하셨어요. 마크의 아버지는 한강 야경 사진을 보고 정말 안전해 보이는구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에밀리의 어머니는 한국 음식 사진들을 보며 나도 김치 만드는 법을 배워보고 싶다고 하셨어요. 학교에서도 화제가 되었습니다. 다른 학년 학생들이 저희 여행 이야기를 듣고 내년 졸업여행도 한국으로 가면 안 될까? 라고 윌슨 선생님께 건의했어요. 선생님도 이번 여행이 가장 성공적이었다며 웃으셨습니다. 친구들과 함께 한국 음식점을 찾아가기 시작했어요. 토론토 코리아타운에 가서 떡볶이와 치킨을 먹으며 그때 그 맛이야 라고 추억했습니다. 사라는 김치를 사와서 집에서 직접 김치찌개를 끓여보기도 했어요. 한국어 공부도 시작했습니다. 듀오링고 앱을 깔고 친구들과 함께 한국어를 배우고 있어요. 데이브는 나중에 한국 대학교 교환학생으로 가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부모님들도 한국 여행을 계획하기 시작하셨어요.
제시카의 부모님은 벌써 항공료를 알아보셨고 토니의 가족은 여름 휴가를 한국으로 정했다고 해요. 생각이 짧았다며 직접 가보고 싶다고 하셨습니다. 저는 한국에 대한 글을 학교 신문에 기고했어요. 선진국이란 무엇인가라는 제목으로 이번 여행에서 느낀 점들을 썼습니다. 기술, 안전, 질서, 배려가 어우러진 사회야말로 진정한 선진국이라고 말이에요. 친구들과 캐나다와 한국, 어느 쪽이 더 선진국일까? 에 대해 토론해봤어요. 마크가 각각 장점이 다른 것 같다고 말했지만 모두 한국의 장점들을 인정했습니다. 교통, 안전, 기술 면에서는 한국이 앞서 있다고요. 한국 드라마와 케이-팝에도 관심이 생겼어요. 이전에는 그냥 아시아 문화라고 생각했는데 이제는 그 안에 담긴 정서와 문화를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에밀리는 비티에스 콘서트 티켓을 구하려고 애쓰고 있어요. 대학 진학을 앞둔 저희에게 이번 여행은 정말 큰 의미였습니다. 세상을 보는 시각이 완전히 바뀌었거든요. 토니는 내가 가진 편견이 얼마나 잘못되었는지 깨달았다고 말했어요. 일 년 후 저희는 모두 한국을 다시 방문하기로 약속했습니다. 이번에는 개별 여행으로 더 깊이 있게 체험해보고 싶어요. 제주도, 부산, 경주 등 못 가본 곳들도 많거든요. 지금 생각해보면 처음 왜 하필 한국이어야 했을까라고 불만을 가졌던 제가 부끄러워요. 이번 여행은 단순한 관광이 아니라 선진국의 기준을 다시 묻게 만든 소중한 경험이었습니다. 윌슨 선생님이 마지막에 여러분이 이번 여행에서 배운 가장 큰 교훈은 무엇인가요? 라고 물었을 때 저는 이렇게 대답했어요. 우리가 배운 건 교과서가 아니라 서울 그 자체였습니다.